카톡 알림 설정과 채팅방 숨기기 기능, 아직도 모르신다면 이 영상을 참고해보세요. 카카오톡 기본 알림 설정. 이 알림 소리를 카톡방마다 다르게 설정할 수 있다는 것 알고 계신가요? 알림 소리를 다르게 설정하고 싶은 카톡방으로 들어가 우측 상단의 메뉴를 누르고 하단에 있는 톱니바퀴를 눌러 들어갑니다. 그러면 현재 채팅방 알림음이라는 목록을 볼 수 있는데요. 현재 채팅방 알림음을 눌러서 원하는 알림음으로 설정해 주시면 됩니다. 그럼 소리만 듣고도 누가 어느 채팅방에서 카톡을 보냈는지 알 수 있겠죠? 반대로 채팅방 알림을 끄는 방법도 있습니다. 알림 소리를 끄고 싶은 채팅방 우측 상단의 메뉴를 누르고 들어가면 하단에 종 모양을 보실 수 있는데요. 종을 한번 터치하면 종에 줄이 그어지며 알림이 꺼집니다. 여기서 다시 한번 종을 누르면 종에 색이 채워지면서 알림이 다시 켜져요. 한 가지 방법이 더 있는데요. 알림을 끄고 싶은 채팅방을 꾹 누르면 창이 하나 뜹니다. 여기서 채팅방 알림 끄기를 누르시면 됩니다. 카카오톡의 조용한 채팅방을 아시나요? 조용한 채팅방은 나가기 애매한 채팅방이나 자주 확인하지 않아도 되는 채팅방들을 한 곳에 모아두고 숨길 수 있는 기능입니다. 알림을 원하지 않은 채팅방을 길게 꾹 누르면 창이 하나 뜨는데요. 여기서 조용한 채팅방으로 보관을 누르시면 됩니다. 그러면 채팅 목록 상단에 조용한 채팅방이 만들어지면서 조용한 채팅방 목록이 생성됩니다. 이 안에 조용한 채팅방으로 설정한 채팅방들이 들어가게 되는 거예요. 조용한 채팅방을 눌러 들어가시면 조용한 채팅방을 설정한 채팅방 리스트들을 확인하실 수 있어요. 우측 상단의 편집을 눌러 조용한 채팅방 보관을 해제하거나 모두 읽음 처리 등을 하실 수 있습니다. 조용한 채팅방 목록을 보고 싶지 않은 경우 이걸 숨길 수도 있는데요. 조용한 채팅방을 길게 누르면 창이 하나 뜹니다. 여기서 조용한 채팅방 숨김을 누르시면 돼요. 숨긴 조용한 채팅방을 다시 보이게 하려면 채팅방 목록에서 아래로 한번 끌어당기시면 됩니다. 앞서 알려드린 알림 끄기 기능은 단순히 채팅방의 알림을 끄는 기능만 하는데요. 이 조용한 채팅방에 보관된 방들의 채팅방 알림들은 울리지 않을 뿐더러 신규 메시지가 오더라도 안 읽은 메시지 수에 포함되지 않아요.
혹시 조용한 채팅방 설정이 보이지 않으신다면 카톡 하단의 더보기를 눌러 이동해 우측 상단의 설정으로 들어가 실험실을 눌러주세요. 여기서 실험실 이용하기가 활성화되어 있는지, 조용한 채팅방 기능이 활성화되어 있는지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조용한 채팅방에 보관 후 채팅방을 나가게 하는 것은 조용한 채팅방에서 해제하는 것이 아닌 일반적인 채팅방 나가기와 동일하니 주의해 주세요. 카카오톡을 자주 사용하는 만큼 카카오톡의 다양한 기능들을 놓치지 않고 최대한 활용하시는 것이 좋겠죠?